안녕하세요, 낼또입니다. 오늘은 내맘대로다꾸다꾸라는 곳에서 5만박을 시켰는데 오늘 왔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커터칼 사용할 때 여러분은 조심하세요. 됐다. 오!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직 잘 안 잘렸네. 됐다. 오! 이렇게 들어있네요. 먼저 리뷰 이벤트를 했거든요. 이렇게 왔어요. 리뷰 이벤트에서 당첨이 됐나? 어쨌든 뽁뽁이에 감싸져 왔고요. 좀 됐고, 오! 이거 왔어요, 여러분. 이거 4만원 구매하면은 온다고 했는데 왔고요. 랜덤 박스가 이렇게 왔습니다. 와! 박스라 내려가. 여기에서 짠! 안 맞춰지네. 어떡하지? 냠. 짜짜마. 안 맞춰지네요. 내맘대로다꾸다꾸 명함 같은데 이렇게 왔고, 자, 랜덤 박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5만 박이 있어요. 자, 그리고 개봉 후 교환 불가라고 되었는데 제발. 제가 항상 랜덤 박스를 시키면은 재고 처리처럼 왔거든요. 말아서 이렇게 하고 총 이렇게 왔어요. 진짜 감사해요. 제가 구매한 중에서 제일 푸짐하게 들어있을 것 같아요. 자, 안쪽을 보시면은 짜란! 안 보이네. 한번 보도록. 얍! 야! 오, 안 나와요. <gasps> 우와! 대박! 자, 한 봉지 랩핑기랑 랩핑기 둘! 더 없나? 없네요.
먼저 wrapping지가 이게 50장이라 했거든요. 이렇게 두 종이 왔어요. 토끼랑 공룡이 왔고, 근데 이거 원래 유튜버들 보면 다 나눠서 오던데. 자, 어쨌든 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랜덤박스 시켜도 저는 거의 다 재고 처리로 왔는데 이렇게 오니까 너무 행복해요. 지금 너무 눈물이 주룩주룩주룩주룩. 자, 먼저 도무송부터. 제가 다이어리를 꾸미거든요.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진짜 너무 좋겠어요. 내 지갑이. 어쨌든 먼저 띠 도무송인 것 같고, 얘는 비숑이고, 얘는 실제적인 그런 거고, 초점이 안 맞춰지네. 자, 이렇게 에펠탑이 있고, 이거는 꽃 같은 거 이렇게 있고, 얘는 색인 것 같아요. 색. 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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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 얘는 조개랑 해산물들, 고양이 온천 이런 것도 있고, 초점이 됐다. 이렇게 고양이 온천 같은 것도 있고, 인어공주 이렇게 둘이 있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도무송으로 이런 거, 러브랑 해피 이런 게 들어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인스 소개를 들어가겠습니다. 와, 진짜 많다. 먼저 웰시코기 인스, 머핀데이 인스, 그리고 동물의 정원 인스, 가까이 둘게요. 더팜 이렇게 돼 있고, 채소 이거 스티커팩을 살라 했거든요. 근데 엄마가 랜덤 박스만 사래요. 오늘 뭐 먹었지? 인스, 만주 일기예보. 손에 수전증이 있어서 떨리는 건 죄송하고요. 포메라니아 귀여워! 완전 귀여워요. 초점. 초점씨. 초점씨! 초점씨! 자, 오, 얘는 슬라임 파티 2인데요. 1이 있나? 어쨌든 저는 슬라임을 만지면은 안 돼가지고 대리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 대리만족! 야옹야옹, 인스, 분홍코, 해미, 햄찌인 줄 알았는데. 자, 얘는 만준의 토끼들 이라는데 초점이 콩지와 친구들, 낭만 고양이. 이 노래인가? 나는 낭만 고양이. 인형가게. 응. 빨간 망토 추추. 어머. 인어공주와 바다친구. 마법소녀스. 응? 마법소녀스래요. 웃기다. 자, 먼저 인스는 이렇게 왔고, 자, 이제 떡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떡해. 조심 조심. 떡매는 총 긴 떡매 1, 2, 3, 4, 5, 6. 총 6개가 왔는데요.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얘는 무슨 떡매지? 고양이 떡매고, 암기빵, 구름. 얘는 뭐지? 얘는 뭘까요? 뭐지? 어쨌든 공책 같은 느낌인 떡매. 얘도 하늘이고, 게임! 게임 이런 떡매들이고, 그리고 리뷰 이벤트 이걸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어머, 뽁뽁이가. 얍. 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가 있고요. 우와! 대박.
얘는 라벤더 가든이라는 꽃이고, 얘는 수정구슬? 이런 느낌의 떡메가 왔어요. 자, 이제 한번 얘네들을 원하는 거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무송에서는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몇 장 들어있지? 몇 장 들어있지? 생각보다 얇은 것 같은데 몇 장이 들어있는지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10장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하하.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네 집을 찾아라. 인스는 얘요. 포메라니안. 제가 포메를 좋아하거든요. 똥매에서는 얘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얘 제가 사고 싶어가지고 밤늦게 <laughs> 핸드폰을 봤다는. 자, 이번에는 진짜로 마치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빠빠! 내일 또 봐요.